안녕하십니까. 스탁과 스토리, 수다가 있는 수요일입니다. 김기수의 돌직구 타임입니다. 자, 비가 내리려고 하는 수요일이죠. 장맛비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치지 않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주식은 마리야. 자, 우리가 주식에 관한 부분에 있어서 항상 주식시장을 접근할 때 전쟁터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리고 주가 부분에 있어서 기업을 고를 때 좋은 기업은 어떤 기업이고 또 좋은 주식은 어떤 거냐 항상 갈등하게 마련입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시장을 이기려 하면, 그죠? 아, 항상 힘들게 되죠. 시장에 순응하면서 시장은 승부의 대상이 아니라 승부의 터전이라는 것을 명심할 필요가 있고, 그 속에서, 그죠? 야, 시장이 내가 생각하고 있는 방향과 위치, 그 흐름이 진행될 때만 매매에 임하시고 또 그 속에서 나름대로의 투자 원칙과 기준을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로 합니다. 주식 투자에서 실패할 확률이 높은 이유는, 그죠? 어, 이 시장 흐름에 역행할 때입니다. 자, 요 라떼는 마리야 들어가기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노란톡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다 아시고 계시죠? 어, 지금 하단에 나가고 있는 샵 공구팔팔로 김기수를 치시면 이 방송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혹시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시면 함께 참여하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잠시 후에 저 김기수와 돌직구 타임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떼는 마리야. 자, 이 부분을 설명드립니다. 난데없이 현대미포조선의 이천삼 년과 이천팔 년의 모습, 월봉의 모습입니다. 천오백 원짜리가 이십만 원 갔습니다. 삼 년 동안요. 그죠? 어? 여-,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시면 현대미포조선은, 그죠? 가치주죠. 그런데 이천삼 년과 이천칠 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중국의 인프라 확장과 또 인도, 중동의 경기가 살아나면서 조선, 철강, 건설, 기계, 지주, 화학, 태양광, 그죠? 어, 이런 주식들이 이렇게 급등을 했었던 겁니다. 이때는 현대미포조선도 성장주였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무엇이 성장주고 무엇이 가치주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시죠. 아주 쉽게 이야기하면 성장주라고 하는 부분은 지금의 기업에서 앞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더 늘어날 것이냐 하는 부분, 이 부분을 갖고 있으면 언제든 지금의 가치주가 성장주로 바꿀 수 있고 또한 앞으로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더 늘어나지 못하는 어닝 사이클의 고점을 치고 내려오면 그 섹터와 종목은 가치주로 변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냐면 성장주는 추세 매매를 하는 겁니다. 가치주는 역발상 전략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치주의 어닝 사이클이 고점에 나왔을 때 접근을 하면 상당히 오랜 시간 힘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지금은 어떤 종목이 예를 들어서 성장 섹터, 그죠? 성장주냐, 가치주에서 성장주로 변화하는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장과 가치 구분보다 구조적인 성장 기업을 찾는 것이 우선이다라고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도표로 눈으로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조적 성장 기업의 엘지전자와 엘지이노텍과 관련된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엘지전자가 실적이 서프라이즈하게 나왔죠. 뭐 예상했던 부분이지만 일조가 넘었습니다. 주력 사업의 선전, 홈 엔터테인먼트와 생활가전, 오엘이디 티비가 전년에 비해서 이백만 대 더 팔리면서 사백만 대가 팔리는 부분, 그죠? 그런 백색 가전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기존 사업 부분에서 실적을 내고 실적이 안 좋은 스마트폰 사업 부분을 접고 그리고 전장 부분의 흑자 전환을 기대하는 부분이지요. 그래서 여러분들 칠월 달에 엘지 마그나 이파워 트레인의 합작사가 설립된 부분이죠. 그죠? 연평균 오십 퍼센트의 성장을 한답니다. 뭐 엘지 마그나 이파워 트레인트 분할 주요 내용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 속에서 LG전자 전장사업 계열사 지배구조, 우리가 홈엔터테인먼트나 하는 LG전자, 휴대폰 이쪽으로 봤었던 엘지전자가 어떻게 변화하느냐. 그죠? 엘지전자의 브이에스 사업본부, Vehicle Solution 사업본부입니다. 그 속에 이천십팔 년 사월에 인수한 조명 관련 회사 제이케이더블유, 그죠? 그리고 이번에 엘지 마그나 오십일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한 부분이죠. 그죠? 이런 구조 흐름으로 가면서 전장 사업을 강화하고 있다는 겁니다. 엘지 마그나 이파워트레인의 매출 전망, 아까 연평균 오십 퍼센트씩 증가한다 그랬죠. 올해는 흑자를 보기가 조금 쉽지 않지만 앞으로 매출이 오십 퍼센트씩 증가하는 부분, 그래서 엘지전자의 이 사업 부분에 있어서의 구조적인 변화, 이 부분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엘지전자는 인포테인먼트, 그죠? 그래서 오디오나 telematics, 씨아이디를 개발하고 있고 전기차 솔루션의 구동모터나 인버터, 배터리팩, 안전 및 편의장치, 아다스 카메라나 엘시디 계기판, 차량용 램프, 여러분들 보니까 자동차 부품 종합회사네요. 그죠? 자, 구조적 성장 기업의 LG전자 부분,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금 전장 부품의 포트폴리오를 강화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LG전자 약 삼 퍼센트 마이너스 났어요. 그죠? 아, 실적 발표를 하게 되면 차익 실현 물량이 한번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죠? 아, 당연한 거예요. 내일이 옵션 만기잖아요. 대형성 종목이 실적이 좋다는 거 확인받고 한번 내려본 부분이다. 십육만 원 내에서의 공략이 필요로 한데 여기서 제가 더 중요시 보는 건 LG이노텍입니다. 자, 엘지전자와 엘지이노텍의 파란색이 이천이십 년, 그리고 회색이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하늘색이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여러분들 엘지전자도 마찬가지고 엘지이노텍도 내년 부분, 올해와 내년 부분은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전장 부품의 사업 비중이 커진다는 거죠. 여기서 하나 힌트를 얻습니다. 애플카의 러브콜 전기차 전쟁 신호탄 가능성. 그러니까 애플의 협력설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기사도 여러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저는 그걸 믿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럴 가능성이 있느냐 없느냐. 또 애플이 애플카를 만들 정도면 엘지가 엘지카를 못 만들라는 법도 없지 않습니까? 그죠? 자, 애플, 애플이 이천이십사 년 자체 배터리를 탑재한 애플카를 출시 예정입니다. 현대차 그룹과 폭스바겐, 닛산 등에서 다 협상이 무산됐죠. 그러면 애플은 어디에다가 할 거냐? 그러면 애플 플러스 엘지 그리고 마그나, 이 결합 부분, 이 부분을 통해서 기존의 아이티 강자들과 그리고 기존의 자동차 업계 이 부분이 한번 싸워볼 만하잖아요. 왜? 자율주행의 시대가 되고 그 속에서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그죠? 쓰리디 광학 솔루션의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에서 애플과 엘지의 밀월 관계, 그죠? 여러분들 뉴스를 통해서 보셨지만 엘지에서 애플에, 야, 저 미국에서 애플이 엘지 휴대폰을 보상 판매하고 있고, 그러면서 마켓을 넓혀가는 흐름들, 그리고 기존의 엘, 이노텍이, 엘지이노텍이 애플과의 관계가 끈끈한 부분, 이런 여러 가지를 종합해 보면 비단 애플과의 협력이 아니어도, 그죠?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십조 매출에 일조 영업이익인데 시가총액은 오조 내외, 너무너무 저평가돼 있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대형성, 아이티 대형성 종목 중에서는 엘지이노텍이 상당히 매력적인 흐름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다음 핫 이슈는 마리야. 자, 우리가 시장에 있어서 그죠? 항상 요일마다 체크하는 부분은 앞으로 그러면 순환할 때는 어딘가를 체크하기 위한 겁니다. 지난 역사를 알아야 또 과거의 실패를 하지 않고 미래를 준비하게 되는 거죠. 자, 월요일 날 제가 지난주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우주관광의 시대는 먼 것이 아니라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 버진 갤럭틱이 칠월 십일일 날 시험비행을 하고 블루 오리진이 칠월 이십일 날 시험비행을 합니다. 우주비행에 일론 머스크가 삼십사조를 투자한다고 합니다. 한국형 위성항법 시스템을 여권의 이 대선 주자가 언급을 했죠. 그것이 아니어도 우주항공 부분의 미래는 성장의 흐름 부분에 있어서 가까이 다가오고 있고, 거기에 도심 모빌리티까지 함께하는 부분은 멀다고 느껴지지만 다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현실이고, 그 속에서 우리나라는 downstream의 강점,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그죠? 오늘은 뭐 다른 여타 종목이 세게 올랐지만 쎄트렉아이나 인텔리안테크 이런 유형의 종목들을 눌림목시 매수 관점으로 바라보는 전략은 좋다라고 봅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화요일 날은 원전 관련 섹터가 올렸죠. 원전 관련 섹터는 정책에 대한 기대지요. 그죠? 아, 뭐 야권 대선 주자가 언급하면서 탈원전 예 정책에 대한 비판, 이런 부분들이 이야기되면서 올라왔는데, 원전 관련주의 전체 부분들은 지금 이 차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개별 개인 투자가 주린이 분들이 잘못 접근하시면 핑퐁하는 흐름에 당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기간 조정이 더 나올 때까지는 올라갈 때는 매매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주, 아이씨티 기술을 활용해서 가상세계와 현실이 융합된 세계로 가상현실, 그리고 증강현실, 혼합현실. 대장은 누굽니까? 자이언트 스텝이죠. 그죠? 아, 이 부분도 많이 올라왔어요. 그러나 눌림목을 줄 때가 아니라면 추, 추격 매수하는 부분은 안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수요일 부분 오늘입니다. 코로나 확진, 확진자 수가 천이백십이 명. 이탈리아가, 그죠? 이탈리아가 백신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접종률이 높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진자 수가 증가하고 있고, 화이자가, 그죠? 델타 변이의 이 유효성, 이 부분에 있어서 구십사 퍼센트에서 육십사 퍼센트인가요? 이렇게 현저하게 떨어진다. 이런 내용까지 가미되면서 오늘 우리 시장은 사실 코로나십구 이 관련주들만 올랐지 대부분은 좀 약세 조정을 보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천이백십이 명, 그리고 작년도 십이월 이십오일 날 천이백사십 명, 뉴스로는 다음 주에 천오백 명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 주에는 이천 명이 육박할 수 있다. 예, 안 좋은 조건으로 가면 그렇습니다. 그죠? 아, 그런데 거, 거리 두기를 제대로 하고 여러분들이 경각심을 느끼고 마스크를 하고 그런 가운데에서 아, 식당을 방문하기보다는 또 이 뭐죠? 배달 서비스 이런 부분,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신선식품 관련주나 쿠팡 관련주 뭐 이런 주식들이 오른 부분이죠. 내일 아침 정도까지는 추가 상승이 가능하지만 추격 매수는 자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실적을 엄청 좋게 발표했죠. 서프라이즈합니다. 십일조 사천억 정도의 컨센서스였는데 십이조 오천억. 그런데 왜 못 가고 약세를 보였니? 라고 물어보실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삼성전자, 그죠? 이천십팔 년도에 이거보다 더 냈어요. 실, 영업이익을. 그죠? 십육조, 십칠조 이렇게 냈잖아요. 그때, 그러니까 그때보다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실적 가지고로는 상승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죠? 삼성전자는 팔만 원 이하에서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전자 실적 발표했고 미국의 유월 에프오엠씨 회의록 공개가 오늘 밤에 있죠. 자, 목요일 날 우리나라 옵션 만기입니다. 그죠? 옵션 만기. 그런데 또 하나가 중요한 날이 있죠. 스텔란티스 데이입니다. 스텔란티스가 어떤 회사냐? 이것도 좀 아셔야지요. 그죠? 미국, 이탈리아의 피아트 크라이슬러 그룹과 프랑스의 푸조 시트로엥 그룹이 합병해 탄생한 글로벌 사 위 완성차 그룹입니다. 판매량 기준이에요. 폭스바겐이 일 위, 도요타, 그리고 닛산과 르노, 미쓰비시 연합이 삼 위, 그 속에서 사 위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까지 약 삼십조 원 규모의 발주를 하겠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모든 신차를 전기차로 생산. 자, 그런데 삼십 조를 이천이십사 년까지 하는데 거기에 모든 글로벌 시장의 이차 전지 회사들이 참여를 하겠죠, 당연히. 그런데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딱 생각나는 기업들이 뭐, 뭐, 뭡니까? 우리나라 대기업과 그리고 중국의 씨에이티엘이죠. 그런데 중국의 씨에이티엘은 미국 내에 공장이 없습니다. 그죠? 현지 생산을 해야 세금 감면 혜택을 받는데 경쟁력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기업인데 삼성 에스디아이는 스텔란티스와 주요 브랜드 피아트 전기차에 각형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 미국 내 투자 계획의 구체적인 내용을 발표할 가능성이 있고, 또 엘지화학은 이천십육 년부터 크라이슬러의 퍼시피카의 파우치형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 생각이겠지만, 그죠? 궁극적으로 파우치는, 파우치형은 엘지화학에게, 그리고 각형은 삼성 에스디아이에게 갈 확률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속에서 이번 발주가 끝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부터 더 큰 기대감을 갖게 하는 부분은 이 부분을 한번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죠? 삼성 에스디아이가 가장 큰 수혜를 볼 만한 이유. 사실 도요타는 파나소닉과 합, 합작을 하고 있고, 또 폭스바겐은 노스발트, 노스볼트, 지엠은 엘지화학, 엘지에너지솔루션과 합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죠? 여러분들이 스텔란티스 그룹이라면 합작하고 있는 회사와 합작할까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맞물리는 게 좋지 않겠느냐. 그렇다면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지화학의 수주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지화학의 수주를 받을 경우에 거기에 들어가는 소재업체 이쪽 부분도 같이 각광을 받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오늘 전해질 업체 천보가 십 퍼센트 급등을 하고 또 엘앤에프, 그죠? 에코프로비엠 이런 부분들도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동막 부분의 에스케이씨도 상승을 하면서 이차 전지 흐름 부분이 강화된 부분이 나타났죠. 그죠? 예상입니다. 그러나 수주를 다 받-, 받았다라고 한다면 단기적으로 또 차익 실현인 물량이 나올 수 있으니까 미리 선취매를 하고 계셨었어야 하는 거다. 그죠? 아, 또 그런 수주 공시가 나오거나 하게 돼서 또 쫓아가서 매매하시는 건 안 되고 철저하게 눌림목 매매를 하셔야죠. 금요일에는 지이십 재무장관 회담과 중앙은행 총재회, 중국의 유월 씨피아이와 피피아이가 있습니다. 근데 물가 지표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외국인들은 얼마를 매도했나? 십칠조 이천억을 매도했습니다. 기관은 삼십오조 팔천억. 와우, 우리 개인들만, 동학개미님들만 오십오조를 매수했습니다. 수급으로 보면 시장 박살나야죠. 그런데 안 떨어지잖아요. 그죠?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샀다고 전부 다 올라가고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팔았다고 주식이 다 떨어진다면 우리 개인 투자가 주식 뭐하러 합니까? 외국인과 기관에 맡기죠. 그죠? 그네들이 비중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일정 정도 시장의 불안감 이런 부분이 있을 때는 비중을 조금 덜고 그런 가운데 시간이 지나서 다시 또 실적의 흐름이나 글로벌 경기 환경 변화가 생기면 다시 매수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매수, 매도 부분에 너무 크게 요동치는 흐름을 보여서는 안 되는 거죠. 그게 뇌동매매입니다. 외국인과 연기금의 가장 많은 매수 부분을 봤더니 외국인은 엘지화학이었습니다. 이 차 전지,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과 포스코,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네 종목 다 뭡니까? 성장 섹터라기보다 배당 관련주지요. 그죠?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그죠? 환율도 지금 방향성을 못 잡고 있는 상황에서 주식 매수를 들어가지 않는 상황, 그런 가운데에서 배당으로 배를 채우려고 하는 의도가 일정 정도 보인 부분입니다. 여기서 저 종목들 많이 매수했다고 무작정 따라해서 매수하는 건 여러분들이 어떻다? 워런 버핏처럼 매수하겠다는 겁니다. 매, 매매하겠다는 겁니다. 그죠? 마음은 단기인데, 그죠? 돈만은 중장기 몇 년, 몇십 년을 매매하는 사람처럼 한다라고 한다면 그 투자의 성격과 자금의 흐름 따라서 틀려져야 되죠. 자, 우리나라 연기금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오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연기금이 집중 매수하는 종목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십구만 오천 원 갔다가 눌림목 나오고 있는데 한 번 정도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남아있죠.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밀리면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그럼 왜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도를 했니? 우리나라만 아니요. 그죠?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후에 빨간색이 대한민국, 그죠? 노란색이 대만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줄기차게 매도를 하고 있고 인도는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자원국은 매수를 했고 아이티 강국들은 매도를 했다. 왜? 사실은 코로나 이후에, 그죠? 물가가 오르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뭐 이런 부분들이 진행되면서, 그죠? 아이티의 비중을 일부 줄인 겁니다. 이익 실현을 하면서. 자, 미국의 인플레이 피크 아웃에 대한 기대가 나오고 있는 시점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삼 분기가 정점일 가능성이 높다. 씨피아이 상승률이요. 그죠? 왜냐? 여러분들 어제 발표된 미국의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 그죠? 예상보다 못 나왔죠. 그죠? 계속해서 여러분들 지표가 양호하게 나왔을 때 오히려 미 국채 십 년물 금리는 삼월 말에 일 점 칠사육 퍼센트를 찍고 나서 지금 일 점 사 퍼센트 이하로 내려와 있잖아요. 그건 뭡니까? 너무 과대하게 인플레이션, 기대 인플레이션이 컸었던 부분이 사그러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그동안 외국인들이 뭐, 그죠? 원자재 이쪽에 포커스를 맞췄었던 부분들이 이제는 아이티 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성장 섹터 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흐름에 놓여져 있다는 겁니다. 다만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와 그리고 우리나라 확진자 증가 요 부분 때문에 다소 시기가 늘어지는 그 정도의 범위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또 오늘도 시간이 좀 그거 하네요. 그죠? 자, 매매 기법과 관련된 지난번에는 마켓과 관련된 부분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엠피쓰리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했었죠. 그죠? 시간이 없어서 공개 방송을 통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자, 종목을 발굴하는 데 있어서도 그냥 전문가가 저 종목 좋습니다 해서 툭 사서 떨어지면 공부하지 마세요. 그죠? 평소에 어떤 종목에 대한 공부를 하고 그 종목을 내가 버텨내고 이겨내고 여러 가지 역경 속에서 가지고 갈 수 있는 힘을 가지려면 내가 매수하기 전에 그 종목에 대해서 그리고 그 섹터에 대해서 그 경제 전반에 대해서 그리고 개별 기업의 내재 가치에 대해서 그리고 수급과 재료와 공실 이런 부분들을 다 본 이후에 그리고 기술적 차트를 접목을 시켜야죠. 그런 노력이 없이 그냥 주식 덜컥 사면 흔들릴 때 버텨낼 수 있는 힘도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죠? 제가 요 예, 화면 하나 보여드리면 키움 고객 키움증권에 있었을 때입니다. 이건 제가 상한가 따라잡기 이래서 수익을 낸 게 아니에요. 그죠? 고객들의 자산 부분들을 수익을 내서 수익률 베스트를 본 겁니다. 그죠? 이런 부분들은 그냥 그죠? 종목 하나를 가지고 수익을 낸 것이 아니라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주도 섹터를 매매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런 기회, 그런 흐름들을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죠? 이 방송이 끝난 이후에 그죠? 여러분들에게 지금 시장의 색깔이 변화하고 있다. 그죠? 그 변화하는 흐름들 속에서 주도 섹터의 힘, 아까 현대미포조선을 보았지만 주도 섹터와 주도 종목을 접근했을 때 오랜 시간과 참음 그 속에서 돌파하는 흐름들이 진행될 때는 엄청나게 크게 간다는 거죠. 시장의 색깔 변화와 주도 섹터와 관련돼서 방송이 끝나고 나서 여섯 시 십 분부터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저 김기수 돌직구타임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강한 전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